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사실 이 미국 부동산에 있어서 세금이랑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US Tax 서비스의 한아름 대표님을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전 US Tax 서비스 한아름 회계사입니다.
어떤 업무를 주로 많이 하시나요?
저는 이제 미국 회계사인데요. 한국에서 지금 현재 거주하고 계시는 미국 시민권자, 영주권자, 그리고 또는 이제 한국 분들이신데 이제 미국으로 진출하는 법인들, 그리고 미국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의 그 세금 보고 및 이제 구조 전략, 그런 컨설팅 다양한 업무를 한국 현지에서 편리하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미국 부동산 매매를 할 때 사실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이 세금 문제를 늘 저한테 이제 문의를 하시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게 집을 명의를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맞아요.
개인 명의로 해야 될까? 법인 명의로 해야 될까? 이 질문을 정말 많이 하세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전문가의 의견을 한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맞아요. 저는 제가 상담을 많이 해봤을 때 이제 카테고리를 딱 두 가지로 나눠졌어요. 일단 개인으로 거주 목적으로 사시는 분들, 그리고 투자 목적으로 사시는 분들 두 가지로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거주 목적으로 사시는 분들은 본인이 소유를 하고 이제 미국 내에서 이제 거주를 하시는 분들. 미국 같은 경우는 보통 거주 부동산 공제가 있잖아요. 한 사람 싱글당 25만 불, 부부 공제 50만 불까지 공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명의를 굳이 법인으로 하지 마시고 개인으로 명의를 하셔도 50만 불까지는 부부 공제까지 거주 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점.
맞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1년에 법인을 세우게 되면 보통 유지 비용이 한 못해도 한 5, 6천 불은 들어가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굳이 필요가 없으시고 개인으로 구매하셔서 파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네. 개인으로. 그 집의 명의를 갖고 있는 사람이 거기에 거주할 생각이 있다 하면은 그냥 개인 이름으로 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때 이제 싱글 기준으로는 25만 불까지는 공제가 가능하고 부부 두 명 다 그쪽에서 거주를 한다고 하셨을 때 50만 불까지 되시기 때문에 훨씬 낫죠, 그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미국에서 부동산을 이제 구매는 하시는데 거기 거주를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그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거주를 하지 않는 것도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그냥 비워놓는 경우, 가끔 가서 vacation home처럼 second home처럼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누군가에게 임대를 주는 경우, 그럴 경우 임대 소득이 발생을 하겠죠.
아,
이제 임대 소득이 발생하시는 분들은 자, 임대 소득을 내가 개인 명의로 받을 거냐 또는 법인으로 받을 거냐예요. 근데 이제 Jessie Kim 대표님도 너무 잘 아시겠지만 부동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tenant를 또 들이게 되면 미국은 또 수의 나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언제 어디서 어떠한 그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을 구매한다, 특히나 tenant를 들일 거다 했을 때는 당연히 홈 관련된 protection은 무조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개인 명의로 했을 때는 그 personally liable한 게 너무 크고요. 어느 정도의 법인 테두리 안에서 움직이시는 게 좋기 때문에 그 법적인 테두리를 가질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좋은 점이 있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는 또 법인으로 이제 투자용으로 구매를 하실 때는 투자를 하는 시점에 법인을 세워서 투자를 하면은 투자용으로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언젠가는 자녀분이 있으시죠. 저도 자녀가 있고, 자, 자녀분들에게 언젠가는 증여 또는 상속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자산을 넘겨줄 거잖아요. 부동산을 구매할 때 가족법인을 세워서 가족법인의 일부 그 지분을 자녀분들에게 어느 정도는 증여 또는 그 대여로 해서 가족법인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가족법인을 만들어서 나도 들어가고 뭐 내 와이프나 배우자가 들어가고 자녀의 이름도 같이 들어가니까 정말 이제 가족이 들어가서 가족법인이네요.
자녀분도 들어가고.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100만 불 가지고 4명이로 다 산다고 했을 때는 100만 불이 150만 불이 되면 50만 불은 내가 다 내야 되는 세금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100만 불을 가족 4명이 25%의 지분을 가지고 100만 불을 소유한다라고 했을 때, 네, 100만 불이 150만 불이 됐어요.
아, 4명으로 했을 때 그러면
그러면 50만 불 오른 거에 대한 4분의 1은 각자의 지분율이 오른 거기 때문에 그거는 증여나 상속의 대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증여 상속세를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절세의 목적으로도 법인이 또 좋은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예.
음.
그리고 뭐 세 번째는 가장 좋은 게 이제 미국 부동산으로 절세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대표적으로 많이 알고 계신 것처럼 1031 exchange죠.
1031. <laughs>
그 동종 자산 교환 법칙에 따라서 첫 번째 부동산을 우리가 사서 팔았어요. 당연히 오를 거기 때문에 오른 거에 대한 세금이 나오겠죠. 그 세금을 안 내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이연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Tax를 defer 한다. 언제까지? 두 번째 부동산을 팔 때까지 또는 두 번째 부동산을 세 번째, 마지막 부동산을 팔 때까지 그렇게 해서 이연을 할 수 있는데 개인으로 했을 때는 그게 한국법으로 넘어올 수 있기 때문에 개인으로 하는 것보다 법인으로 했을 때는 이 1031 exchange는 한국 사람들도 절세 전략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음.
그래서 활용할 수 있어요.
음. 1031은 사실 미국에서는 굉장히 이제 유명한 절세 방법이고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세요.
네.
개인으로 하면 사실은 양도소득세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1031을 이용하실 생각이시라면 꼭 법인으로 이제 세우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세세한 사항은 따라야 할 규칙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쵸.
이 1031이 뭐 며칠 내에 이거를 꼭 다른 property 찾아야 되는 것도 있고 1031 전문 회사를 이제 이용해서 해야 하는 그런 것도 있고 그렇죠.
QI라고 부르죠. 네. 에스크로 들어갈 때.
그래서 여러 가지 사실 복잡한 내용이 많아요. 근데 그런 거 이제 여러분이 다 아시려고 하실 필요는 없고 단지 나도 1031의 혜택을 보고 싶다. 그렇다면 개인으로 하지 마시고 이제 법인을 세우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맞아요. 우리가 법인이라고 하면 보통 부동산 관련해서 LLC를 많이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LLC와 기본 그냥 일반 법인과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LLC와 일반 법인. LLC는 개인 혼자서도 할 수 있다? 그러면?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LLC는 뭐 Limited Liability Company 그리고 뭐 C콥은 우리가 Ccorp, Scorp 나눠지거든요.
그 일반적인 법인과 LLC의 차이는 사실은 우리가 개인에서 세금을 내느냐 법인에서 세금을 내느냐의 차이예요. 세법상으로 봤을 때. 자, 너무 어려운 거는 또 어려워지니까 여기서 그만하고 우리 부동산 관련돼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laughs> 네.
LLC로 많이 세워서 가세요. LLC로 많이 세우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간단해서?
맞아요. 운영 자체가 간단해서. 그래서 운영 구조나 이런 부분들, C 같은 경우는 뭔가 annually 해야 되는 부분들도 좀 많고 LLC가 좀 운영 형태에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하다. LLC는 우리가 개인 사업의 구조로 갈 수도 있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31 exchange, 가족법인의 형태 뭐 이런 거 저런 거를 고려했을 때 사실은 그냥 일반 법인의 형태처럼 세법상 또 clear할 수가 있어요. 그냥 일반 법인 형태처럼 세법으로 끝나는 게 왜 좋냐? 뭔가 그 안에서 끝나요. 한국으로 넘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국이랑 연관되고 싶지 않으세요. 세금이 뭔가 한국에 더 내야 되거나 한국에 그런 걸 싫어하세요.
맞아요.
그냥 내더라도 미국 내에서 내고 끝내는 구조, 그럼 LLC로 세우셔도 괜찮으세요. 하지만 세법상으로는 C코프로 우리가 바꿔서 세법상으로 clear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명쾌하게 딱 설명 잘해주신 것 같아요.
네. 복잡한 거는 나중에 상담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부분이 그냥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은 내가 미국의 부동산을 구매할 계획이 있다. 근데 미국에 가서 이제 거주를 하실 거면 개인 명의로 구입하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미국에 가서 거주하지 않을 거다. 그러면은 이제 가족법인, 법인의 형태를 세우면 되는데, 보통 이제 LLC로 세운 다음에 나중에 이제 tax 보고를 할 때 C코프로 하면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왜 S코프로 안 하고 왜 C코프로 해야 되나요?
S코프는 영주권자 이상만 qualify가 되세요.
아, 그래요.
그래서 한국 분들은 S코프를 못 세우시고요.
그러시군요.
영주권자 이상만 세우실 수 있어요. 근데 영주권자가 아니더라도 그 LLC는 세울 수가 있어요.
이제 조금 명쾌해지셨나요? 정말 이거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아요. 미국의 부동산을 구매할 때 내 이름으로 해야 되나, 와이프 이름으로 해야 되나, 자녀 이름으로 해야 되나 너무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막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이제 구조상으로 알겠고 절세 너무 알겠는데 아이들 이름으로 막 이렇게 넣으려고 하니까 또 되게 고민하세요. <laughs> 결국에는 그냥 그래도 일단 내 이름 넣고 나중에.
내 이름으로. <laughs> 저희가 이제 좋은 점이 이제 미국 부동산 매매 관련해서는 제가 전문가로서 도와드리고, 또 tax 부분 관련해서는 여기 한 대표님이 또 전문가로서 도와드리니까 저희가 한 번에 이제 원스톱으로 서비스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좋으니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일단 문의를 해주시고요.
네.
도와드릴 부분에 있어서는 점차 전문가와 1대1로 상담을 통해서 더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한 케이스 한번 얘기해 볼까요?
좋아요.
이번에 사실은 이제 제시킴님 연락을 주셨고 저희 이제 한국에서 어쨌든 투자를 해서 가시는 분들이었잖아요. 그분들 같은 경우는 법인은 아니었지만 개인으로 구매하시는 분이었지만 이제 어쨌든 한국에서 이 송금 절차부터 되게 복잡했잖아요.
그렇죠. 개인으로 구매하셨죠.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또 이번에 우리은행 이제 광화문 글로벌 투자센터와 같이 이제 또 마침 또 앞에 계세요.
<laughs> 아, 여기서 가까워요?
SFC에 가까우세요.
좋네.
그 팀이 딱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저희가 이거 뭐 구조 짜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송금 절차도 이렇게 어레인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막 부동산 살 때 자체도 되게 힘든데 막 돈 보내는 것부터 진짜 중요하죠.
송금이 사실 되게 중요해요.
예.
왜냐하면 미국의 이 wire fraud가 정말 송금 사기가 너무 심각하거든요.
음. 음,
우리가 이메일에 늘 끝에 빨간 글씨로 송금 사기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맞아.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저희가 instruction을 계속 드리거든요. 근데 이게 저희 얼바인 오피스에만 해도 이런 일들이 계속 발견이 돼요.
맞아.
그래서 다행히 무사히 저희가 일찍 발견을 해서 송금 사기까지는 안 당했지만 그런 시도가 계속 지금도 2024년 지금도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송금을 보낼 때 정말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우리 은행에서 또 이렇게 이미 협력사 관계가 있기 때문에 <laughs> 그러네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우리 은행이네요. <laughs> 이름도 우리 은행.
우리의 은행. <laughs> 우리의 은행. 그래서 이제 같이 한 번에 우리 은행에 도와줘서 확실하게 일 처리를 송금의 전문가, 그분이 이제 돈을 송금하는 걸 보내드리니까 또 안심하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우리은행 글로벌 투자센터 너무 좋았던 게 거기는 해외 부동산 취득 전문 부서더라고요. 저희는 협력해서 일 잘하고 있고 그래서 이번에 이것도 이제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저희도 마지막까지 잘 도와드릴게요.
네. <laughs> 한 대표님이랑 같이 이번에 우리은행이랑 해보니까 정말 너무 깔끔하고 신속하게 처리되고 해서 정말 좋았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우리 Jessie Kim 대표님도 지금 이제 얼바인 쪽을 이제 위주로 하고 계시잖아요. 특히나 얼바인은 저희 고객분들도 많이 물어보시고 여기저기서 정보를 얻어 오시는 거는 얼바인에 새로 분양하게 되는 단지에 대한 정보예요. 그런 부분 많이 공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제가 그런 중요한 정보들 잘 정리해가지고 함께 이제 쉐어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너무 정말 중요한 정보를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이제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1대1로 상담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